안녕하세요. 안산 에이스병원 정재훈 원장입니다. 진료 전 관절 꺾기 시간, 오늘 주제는 고관절 통증입니다. 고관절이라 그러면 이제 의학 용어인데요. 주로 이 달리기나 걸을 때 척추에서 내려오는 체중을 지탱하는 역할을 좀 합니다. 그렇다면 고관절에 문제가 생기면 어떤 증상이 나타날까요? 고관절 이상이 생기면 엉치 쪽 골반하고 사타구니 쪽에 통증이 주로 발생합니다. 만약에 달리기를 오래 했다든지 아니면 산에 갔다가 다시 또 이렇게 내려올 때 갑자기 이제 쩔룩거리거나 이 하체가 저리고 엉덩이 부위에 찌르는 듯한 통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고관절이 제일 문제가 되는 게 이렇게 앉았다가 이렇게 일어날 때, 이때 이 고관절 힘을 좀 많이 받는 관절이거든요. 그래서 엉치가 뻐근하고 당기는 느낌이 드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고관절 질환이 있으면 이 허리 디스크나 척추, 이렇게 척추 뒤에 신경이 이렇게 붙어서 협착증이라고 하는 병이 있을 수 있죠. 그런 증상하고 잘 구분이 안 되는 경우 있어요. 그래서 허리 문제라고 생각하고 방치하다가 병을 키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고관절에는 어떤 질환이 있을까요? 태어났을 때부터 선천적인 탈구가 좀 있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이거 잘 구분 못하면 굉장히 좀 문제가 좀 생기죠. 예리한 어머니들은 압니다. 아기가 태어났는데 누워 있는데 다리를 벌리고 있는데 허벅지가 한쪽이 짧다든지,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이제 골다공증으로 인해서 이 고관절에 골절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충돌 증후군과 무혈성 괴사 이런 것들이 좀 있습니다. 이 소리 나는 병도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snapping hip이라고 하는 질환인데요. 고관절을 움직일 때 딱 하는 소리가 나거나 혹은 걸리는 느낌이 나는 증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주로 과도한 운동을 하는 운동선수나 반복적으로 이렇게 움직임을 많이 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대퇴 근막 장근 혹은 장경인대 이런 것들이 주변의 고관절과 마찰을 일으키면서 나는 소리인데요. 이 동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여자분도 이렇게 딱딱 소리가 나서 오셔서 진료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소리 난다든지 이런 것들은 통증이 없으면 치료를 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통증하고 딱딱 소리 나면서 많이 아플 경우에는 수술적인 치료를 이용해서 snapping hip이라고 하는 것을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자료에 의하면 고관절 질환은 주로 중장년층에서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추세를 보면 점차 이제 연령층이 높은 곳에서 아래로 이렇게 발생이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퇴행성 고관절염은 초기에 만약에 발생할 경우에는 약물 치료나 혹은 물리치료, 그리고 이제 생활의 여러 가지 이제 modification, 변형을 시켜가지고 보존적 치료가 주로 많이 시행이 됩니다. 그러나 이제 통증이 만약에 심해졌어요. 그러면 일상생활이 좀 어려워지거나 막 이렇게 파행 소견이 좀 보이면 인공고관절 치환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통증을 많이 줄이고 정상적인 이 움직임을 많이 치료를 이렇게 하는 건데요. 옛날에는 쇠하고 쇠로 돼 있었거든요, 이 고관절이.
인공관절은 근데 요즘 바뀌었습니다. 세라믹 소재로 거의 쓰고 있고요. 거의 이제 수명도 아까 말했듯이 한 20년, 30년 이상 쓰는 확률이 거의 한 98% 이상이라고 하니까 치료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이런 치료를 받기 전에 고관절 치료를 예방하는 것이 제일 좋겠죠. 아무래도 고관절 건강을 지키려면 체중 관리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몸무게 늘어나면 아무래도 이 고관절에 가는 그런 체중 부담이 매우 커지고 염증이 발생해서 관절 손상이 빨라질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제 우리나라는 막 좌식생활 이런 것들이 많이 아마 대부분 돼 있는데 요즘은 뭐 침대나 의자 이런 것들이 많으니까 이런 것들을 이용하는 것이 좀 좋고요. 그 다음에 고관절 주변에 근육을 강화하는 그런 것들하고 고단백질 그런 식사, 적절한 운동도 매우 필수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